가만 있어. 아니, 뽀뽀한다고 지금.
거기 병원인가요?
아까 뽀뽀해도 된다 했잖아.
진짜 별게 다 있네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넌 전역한 지 얼마나 됐어?
나 14년도에 전역했으니까 4년 됐네, 4년.
4년? 아, 그렇구나. 너 예비군 가야 되냐?
예비군 안 가지.
이제 아예 안 가지.
나도 처음에 이제 예비군 날라와가지고 난 이제 예비군 가는 마음에 남자들이 또 많잖아.
어. 어. 어, 어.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한 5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이제 풀세팅을 했지. 머리하고 화장하고 이제 치마 입고 힐 신고 그러고 갔더니 집에 가라 그러던데.
어, 어.
병무청에 전화하라면서. 그래서 왜요? 저 훈련 받고 싶어요. 그랬더니 아니라면서. 집에 가라면서.
개뿔이네. 군시절 주특기가 뭐였나요? 뭐였어, 너? 난 조교였어.
난 보급계원.
보급?
어.
나도 보급 그거였는데?
응.
나도 이게 뭐, 그럼 힘 많이 썼겠네?
응. 안 썼지.
왜?
난 여잔데.
그때 남자였잖아.
그래도 마음은 여자였는데.
그럼 뭐라고 하면서 뺐어?
응, 나는 군대에서 게이라는 거를 다 알았어.
훈련 같은 거? 어. 아, 알았어?
그 어떻게 알게 됐냐면 훈련소에 있다가 이제 자대 배치 받잖아.
어. 어.
그러면은 인사과 계원들이 신병 그 기록 같은 거 막 알람 열람할 수 있는 거 알아?
그지, 열람할 수 있는 거 있지.
근데 거기에 이제 내가 훈련소에서 상담을 하는데 각개전투 하기 싫어가지고 내가 이제 상담 요청을 했거든.
어. 어.
저 사실 몸이 좀 안 좋다면서. 왜 안 좋냐?
어. 어.
사실 남자를 좋아하는데 몸이 원체부터 좀 약했다면서.
어.
그래서 이렇게 거짓말을 했지.
어.
각개전투 하기 싫어가지고.
어.
그래서 환자조로 빠져가지고 남들 막 5번 할 때 나는 한 번 했거든. 근데 그게 꼬리가 잡혀가지고 그게 이제 내 생지부에 적힌 거야.
아, 진짜. 어. 아, 생지부에. 어.
응, 그래가지고 인사과 계원이 내 그 생지부를 열람을 했는데 게이라는 게 퍼져가지고 이제 전 부대에 그냥 소문이 다 났지.
어, 어. 아, 어, 이등병 때부터. 어, 어,
그치, 들어갔을 때부터. 처음에는 막 이제 뭐 게이네 뭐 더럽네 뭐 처음에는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지들도 궁금한 거야.
어. 어.
뭐 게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뭐가 어떻게 하는지.
그지, 그지, 그지. 어.
그러니까 와가지고 막 물어보다가 이제 또 친해지고 그러다가 또 이제 부대에 있는 애랑 또 그런 썸씽이 또 있었고.
어. 음. 썸을 탔어? 또 있었어? 그래서 뭐 했어?
뭘 뭐해 외박 나와가지고 칵테일 한 잔 마시고 했지.
했어? 했어? 어, 그럼 네가 공격이었어, 수비였어?
어우, 나는 수비죠.
아, 아니 씨, 너가 그 19.5였으면은 그게 걔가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어.
아우, 진짜. 근데 약간 근데 그런 거 있어. 내가 남자라면 오빠 같은 사람한테 약간 공격하고 싶어.
아, 씨발 내가.
공격할 거야.
아, 나는 안 당해. 나는 컨트롤 나.
아이고, 오빠 안 당하는 게 어딨어. 아이고, 왜 이래.
나는 절대 난 공격이야. 난 절대 공격이야. 난 당.
아니, 근데 약간 오빠 같은 스타일은 게이들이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
어. 어. 그런 소리가 많더라. 어.
근데 오빠 같은 사람들이 약간 이렇게 공격을 해주고 싶은 스타일이야.
아, 진짜?
음. 약간 뭔가 오빠가 남자다우면서도 조금 싸가지 없고 조금 쉬운 사람처럼은 안 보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오빠를 정복하고 싶어.
아, 뚫고 싶은 거야?
아, 씨발 수술하기 전에 만났어야 되는데.
아. <laughs> 이거 하나 물어보고 싶은데 그래도 이제 알고 이제 얘기가 됐잖아.
응, 응, 응,
그럼 이제 샤워할 때나 애들이 이제 시선 같은 게 어땠어?
응.
아, 내가 게이인 걸 밝혀지고 그때는 조금 그랬지.
어.
이제 같이 씻는다 그랬을 때도 남자애들이 좀 피하고. 근데 꼭 그런 애들이 있어.
어떻게 씻었어? 너는 막 어떻게 씻었어?
꼭 그런.
너 막 씻었을 때 재현을 해주면 안 돼?
아니 그냥 이제 샤워실 들어가잖아. 그럼 나도 이제 샤워실 하나 자꾸 씻어.
어.
그럼 남자애들이 막 이지랄하면서 이제 막 약간 피하는 게 좀 있어.
놀려. 어. 어.
좀 여기 뭐 게이 들어왔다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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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꼭 그런 말 하는 애들 진짜 얼굴이 족같이 생겼어.
어.
진짜 오빠처럼 잘생긴 애들은 너그러워.
어. 어.
왜냐면 애초부터 이제 마음이 너그럽고 맨날 이제 조금 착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데 진짜 얼굴도 족같이 생긴 것들이 나 좋아하는 거 아니냐면서.
어. 어.
절대 그럴 일이 없거든.
음. 그래가지고 넌 막 이러고 씻었어? 막 이러고 막 이러고 막 창피하게?
아이고 그러고 뭐하러 씻어 오빠. 나는 뒤집어지는데.
오,
말 뭐해. 으라차차 이지랄하면서 씻었지.
으, 이러고 씻었어?
말 뭐해 오빠.
아, 진짜?
아,
비누 같은 거 이제 군대에서 줍는다 그러잖아. 비누 이게 상대방 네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었을 거 아니야? 군 생활에도? 비누를 줍길 바래본 적 있어? 어떤 네가 좀 호감 있는 그 병사가 많았어?
많았지. 많았지.
<laughs> 그래요.
하나만 줍기 힘들더라 오빠. 그냥 바닥에다가 오이비누 확 그냥 한 100개 깔아버리고 싶더라.
얘기할게.
트랜스젠더가 된 후 트랜스젠더 삶에서
대노 가장 만족스러운 시점?
솔직히 만족스러울 때는 성전환 수술 전이야. 지금 밑에 자르기 전이야.
왜?
밑에를 자르고 나서 삶의 의욕이 없어. 뭐 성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내 몸이 건강한 것도 아니고 내 체질도 바뀌었을 뿐더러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지고 갱년기 오지? 그러니까 내가 왜 수술을 했는지 모르겠어. 무슨 이유 때문에. 솔직히 수술하기 전에는 진짜 수술하고 싶다. 난 진짜 여자가 되고 싶다. 난 밑에만 수술하면 정말로 내 목표를 이룰 수 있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수술을 하니까 내가 뭐 때문에 수술을 했지?
꽃자 언니 오랜만이에요.
뭘 얻고자? 씨발 눈물 나올 것 같아. 뭘 얻고자 수술을 했지? 그런 느낌?
겉모습은 화려해지고 싶었는데 겉모습은 화려해지고 나니까 이제 자연적인 이제
<laughs>
울지마 언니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남순이 또 여자 울리네.
그러니까 뭘 얻고자 수술을 했는지 모르겠어. 이제 뭐 수술을 하기 전과 수술을 하고 나서 달라진 게 없어, 내 삶에서. 수술을 하고 왔는데 사람들 반응은 똑같은 거야. 이제 뭐 고생했다 그런 사람들도 있지. 근데 이제 뭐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고추 잘랐냐? 잘라버렸냐? 잘라서 어디다 놨냐? 그러는데 이제 그 사람한테는 그냥 그 말이 잘라버리면 끝이겠지만 나는 이제 그거를 자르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8시간씩 수술을 하고 또 이제 걷는 연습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 사람한테는 그냥 잘라버렸다는 말이 끝인 거야. 그 이제 중간에 과정은 다 생략되고 그런 사람들도 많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예요? 트랜스젠더가 되고 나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오늘
아니
정말로 진짜 뻥 안 치고 다 걸고 오늘 진짜라니까?
그래? 그럼 너 이거 한번 해볼래? 나는 이거 말로는 나는 이거 안 하거든?
뭔데?
이거 심장박동.
아, <laughs> 마음이 좋아야지.
예. 이거 성형수술 할 때 많이 하는 거잖아 이거.
이거 네일 아트 하면 안 돼.
네일 아트 하면 안 돼? 아, 돼.
그래?
그 떨리는지 봐야지. 가만 있어.
<laughs> 나 이거 지금
뭐야? 너 죽었어. 야, 남자친구가 게이라는 오해를 많이 받을 것 같은데.
많이 봤지. 남자친구가 이제 뭐 나를 만나니까 뭐 남자친구 게이 아니에요 그러는데 게이는 진짜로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만약에 정말로 아무리 트랜스젠더라지만 내가 진짜 막 얼굴이 남자 같고 내가 뭐 머리 진짜 남자처럼 하고 다닌다면 내 남자친구가 게이겠지만 내가 정말로 뭐 이렇게 얼굴에 성형도 많이 하고 내 몸에 투자도 하고 이뻐지려고 노력하고 근데 어떻게 내 남자친구가 게이일 수가 있겠어. 근데 나를 만나면서 내 남자친구 주변에서 게이 아니냐, 쟤 남자 좋아한다 그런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었어. 근데 내 남자친구가 이제 나를 만나면서 자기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다 이제 쳐냈지.
아, 멋있다. 그러면은 뭐 결혼 생각
결혼 전제로 만나고 있지.
지금?
응. 왜냐면 우리 부모님도 고니를 너무 좋아하고.
재미삼아 너무 암울했으니까.
응. 아우 이거 또 해. 나 이거 느낌 너무 싫어 진짜.
일로 와봐.
어?
그럼 재미삼아 한번 해보자고. 결혼을 해도 세컨는 남순이로 둘 수 있다.
응. No.
뭐, 너?
씨발 진짜. 어?
고니야 여기야! 마지막으로 꽃자 그래도 원래 시청자 많지만 내 시청자들 꽃자 많이 보겠지만은 그래도 꽃자만의 그냥 시간 잠깐 가지면서 맞다 이거
응. 어머나.
너 향수
뭐야? 뭐야 오빠?
이거 꽃은 싫어한다 해서 향수 좋아한다 해서 향수 하나 준비했어.
선물이야? 어머, 이거 센스 있다. 근데 매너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제 남자친구가 남순 오빠를 이제 부산 서면에서 봤대요. 이제 그 내 남자친구 만나기 전에 남자친구 이제 만나고 나서 뭐 BJ 뭐 이런 얘기 하다가 남순 오빠를 서면에서 봤는데 팬들한테 90도로 인사한다 그러더라고. 사진도 같이 찍었다는데 너무 매너 있다 그러더라고. 진짜 팬들한테 90도로 인사한다 그러는데 내 남자친구가 진짜 저런 BJ 없다면서. 너무 매너 있다면서. 유명해져도 자만하지 않고 항상 똑같은 마음 그대로. 네, 오늘 처음 보긴 했는데 너무 편했고 재밌었고 매너도 좋고 항상 요즘에 이제 낮방송 어머 꽃 뭐야 얘 나 눈물 흘린다 진짜.
실례지만 살찌게 욕 한번 해주세요. 꽃자님이 앞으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약간 눈물이 좀 많단 말이야. 여러분 하지마. 나 눈물이 많단 말이야. 요즘에 또 조금 예민해지고 그랬는데 하지마 진짜. <laughs> 스탑. 나 진짜 눈물이 많아요. 얼굴이 이렇게 생겨도.
언니 사랑해요.
어머, 꽃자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만하라고 진짜. 그만해라. 어? 화장품
어? 화장?
아니 살짝 묻은 것 같은데 아무 티 안 나.
그래? 아 괜찮아. 주황색이라 괜찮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는 180도로 머리 받을 거예요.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이거 상품권 다 줘, 다 줘, 다 줘.
안녕. 뭐야 이거? 왜? 아 됐어. 아우 싫어. 나 안 받아. 난 상품 필요 없어.
고니 씨 줘, 고니 씨.
아 됐어.
다 줘, 이거.
아우 됐다고.